자, 우리 전영배님은 어디서 오셨죠?
쌍문동에서 왔습니다.
쌍문도 거기서 여기까지 오시려면 한참 오셔야죠.
아, 2시간 오면 되지 뭐.
야, 우리 전영배님은 보니까 이 노래 자랑을 한두 번 다니신 그런 포주가 아니신데 딱 보니까
노래 자랑 아니고 그냥 봉사 좀 다니고 있어요.
아, 봉사. 아이고, 좋은 일 하고 계시네. 저희도 뭐 어제도 하고 내일도 또 봉사 갑니다. 자, 몽.
부르면 언제든지 갈 수 있어요.
예?
부르면 언제든지 갈 수가 있다고 자도.
아, 그래요? 아유, 그래. 얼굴이 항상 이렇게 미소가 밝은 거 보니까 우리 전영배님은 열심히 이렇게 봉사를 다.
인생은 꿈이라고요. 안 되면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이제 다시 돌아가기엔 너무 멀리 와버린 인생이란 아득한 길, 눈물이 나도 후회는 하지 않아요. 쏟아지는 빗줄기처럼 내 갈 길을 막아서 운명이란 이름 앞에 흔들 때마다 가리라 가리라 이대로 떠나리라 인생이란 꿈이라.
아유, 네, 아유, 목소리 좋으세요. 너무 잘하셨습니다.
노래를 하다 말아서 재미없습니다.
아니, 너무 잘하셨어요.
<laughs>
이따가 또 보선이 있습니다.